네.
굿즈 다 주문하셨죠?
예.
왔어요?
아직 안 왔어요.
아, 아직 안 왔어요.
왜, 왜 이렇게 느려요 배송이?
아, 형 슬리퍼 언, 언제 와요?
아니 내 것도 안 왔어요.
아, 그러네.
배송이 왜 이렇게 느려요?
그러네.
컴플레인 걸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왠, 왠 줄 알아요?
나 형 슬리퍼.
아니 해외를 내일 가는데 집에 들어가야 되는데 뭐 어떡해요?
아직도 안 왔네.
저 열 개 시켰는데.
이게 그 저희 굿즈 상품 배송을 쿠팡이랑 해야 돼요. 쿠팡이랑 해야 돼요. 아, 지마켓이랑 해야 돼요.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우리 인스타 패밀리 앞에서 말 같지도 않은.
지마켓과 함께하는.
네.
예.
창민아 괜찮. 너는 그쪽으로 노래 부를 수 있지.
그럼 창민아 열, 열어놔.
너는 그쪽 노래 부를 수 있지.
아니야 창민아 자리 비워.
나 로켓 좋아하고. 만약에 몬스타엑스가 그때 딱 진짜 애기였다면 지금 초등학생이래요.
오, 진짜?
아 그때 태어났으면?
어, 다, 다 그런.
어, 학교 다니는 거 아니야.
어.
와.
근데 실로폰으로 이제 시험 보고 리코더로 하고 멜로디언인가요?
리코더. 와. 예. 하고 친구들하고 피구하고.
피구하고 지우개 똥.
어. 하고 그 칠판 칠판 지우개 이거 도르르르르 예, 돌리고 이제 탁 치면서 막 허허허 이렇게 하고.
다다다다다다. 창문 창문 이렇게 이만큼 해갖고 다다다다다.
그렇지, 그렇지.
주원아 결혼하자. 안 해주면 네 만두 내가 다 먹음 왕.
헤이!
근데 아이디가 임씨 그의 본처.
임 임시 그해 본처?
임시 그의 본처인데 내 만두를 다 먹어요?
결혼.
왜?
배고프신 것 같아.
누구세요?
그냥 만두 고프신가?
좀, 좀 드려.
어? 아, 드릴게요.
선생님 나눠주세요.
자, 이제 다섯 개의 문제집이 있는데요.
네.
이게 저희가 사전에 질문을 저희가 하고 답변 또한 저희가 작성을 했습니다.
맞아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누가 어떻게 답변을 했을까를 유추를 해보는 시간인데요.
아니에요? 맞잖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가 미리 했다고 얘기하면 안 되는 거예요?
라고 우리가 자,
여러분 잠시만요. 잘랐다 갈게요.
자, 자, 자 다시
오, 오디오? 오케이.
오케이. 롤.
네.
후.
액션.
이 문제가 저희가 어떻게 이 질문에 대해서 대답을 할 건지 라고 한번 추측해 보면서
네. 맞춰본 시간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어,
원배분들과 함께 맞춰보는 시간이 되면 좋을 것 같아요.
맞춰보는 시간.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나요?
좋아요.
감독님 됐어요?
오케이 오케이.
됐어요?
편집됐죠? 네, 네.
네.
그리고 이 번 팬사인회를 하는데 앞니에 고춧가루 세 개가 끼어 있는 걸 알았다. 예, 민혁이는 이미 볼 사람은 다 봤다. 당당하게 마이크를 들고 문별배에게 왜 말 안 해줬어요?
정답이야.
하고 어리광을 부려본다.
그거야.
만약에 이거 민혁이가 다른 거 고르잖아요. 그럼 거짓말 치는 거예요. 이건 그냥 민혁이에요.
맞아, 맞아.
아니 왜 내가 난데?
아니야, 이거는 민혁이가 다른 거 고르면 이건 얘 거짓말 치는 거야.
맞아, 맞아.
이 기믹이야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다음 문제 오 번 무례한 사람을 만났다.
아, 이거 이게 키워드인가 보다.
의 답은 민혁이는 더 무례하게 군다.
정답이야 이거. 정답이야. 이거 정답이야.
자, 육 번.
근데 기현이야 나 잘 모른다.
자, 육 번.
삼 번 쇼핑하러 갔을 때는 사 번 미리 계약, 계획한 것만 산다.
음,
저는 항상 주헌이 쇼핑하러 갈 때 물어보면은 주헌이 이래요. 아, 나 오늘 이거 살라고 얘기하더라고.
음, 음,
나 여기 샵 가려고.
네, 이게 정답이 육 번이 있어야 돼요.
음.
원래 주헌이 형 같은 경우는 입을 거 다 입어보고 <laughs> 안 산다요.
뭐예요? 혹시 가로치고 블랙 consumer가 되어본다?
블랙
맞잖아, 근데.
창균아, 오, 야 맞는 말 한다.
아, 정확하네.
아, 그 타율이 좋아.
한 시간 동안 입어볼 거 다 입어보고 하고 안 산다.
이야, 정답, 정답.
그 구찌, 예,
네.
맞아.
구찌 매장, <laughs> 구찌 매장 가가지고 제가 진짜 뭐 선글라스부터 뭐 반지부터 목걸이랑 바지랑 시, 뭐 위에 옷이랑 다 입어봤거든요.
아, 어.
그래서 그래서 네, 잘, 잘 입어봤습니다.
아니 근데 그것도 있었잖아.
아, 마, 아 잠깐만. 마음에 안 들었나 보지. 시간이 나서 호텔 근처에 있는 이제 쇼핑샵에 갔어요.
우리 기억이 잘 안 나.
주헌이가 뭔가 마음에 드는 게 있었나 봐요. 그래서 거기로 갔어요. 근데 보니까 주헌아 뭐 사게 하니까 되게 반짝거리는 목걸이를 보고 있더라고요.
어.
그래서 어, 아, 좀 얇아.
근데 좀 얇았어.
얇은데 되게 반짝거리고 막 색깔도 다채롭고 막 보고 있더라고요.
어. 나 엄마한테 엄마한테 문자 하려고 했는데 거기도 그 데이터가 안 터져요.
그래서
어.
어, 아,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 저, 형 이거 어때요?
거기가.
야, 그냥 진짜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야, 주헌아 예쁘다. 엄청 반짝거린다. 이랬어요.
응.
그래서 주헌이가 그치 형. 어, 나 귀엽지, 귀엽지 막 이래서 아, 나 이거 살까 이거 살까 막 하는 거야.
귀엽지 막 이랬어.
그때 뭐 그냥 그냥 흰 색깔 하나랑 막 반짝반짝반짝 색깔 어, 뭐 색깔 여러 가지 있는 거 고르는 거여서 어, 이거 얼, 얼만데?
로즈 골드 색깔도 있었고.
그때 이제 한화로 얼마 정도 되는 거 같아 이렇게 얘기하는 거여서 아 그래 이랬죠.
약간 좀 수용 가능할 만한 금액이라고
어,
어어어 아 좀
해서
금액이라고 생각을 했지.
비싸지만 비싸지만 비싸지만
어, 어 비싸지만
비싸지만 내가 그래도 살 수 있는.
오랜만에 어 나와서 살만한 금액이다.
어.
예, 그래서 저희 일단 그리고 결국에 막 되게 많이 참았어요. 그때 또 막 이거 차고 다시 차고 또 차고 또
아, 이걸 찬 게 제가 찬 게 아니라 그 직원분이 막, 막 해서 oh, looks good 이러면서 막 제 목에 막 차주시고 너무 섬세하게.
아 이거 되게 그거 그거 살 때 주원이 옆에 사람 되게 많은 거예요. 그 직원분이. 그래서 어 되게 신기하다 그냥 그러고 말았는데 그래서
와, 얘 이거 얘 이거 얘 이거 진짜 산다고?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를 그 쳐다봤어요 계속.
어 그래서 저는 아무 생각 없었어요. 근데 이제 주원이가 이제 결제를 하러 갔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내가 결제를 하러 갔는데 저저 이러는 거야.
가격 듣고.
어, 뭐, 뭐 머리를 만져요.
근데 주원이 뒷모습이 아직도 안 잊혀져.
아, 저 내가 가격을 공을 하나 빼고 생각한 거지.
네, 주원이가 공을 하나 빼고 계산하는 거야.
공을 공을 하나 빼고 계산해 버린 거예요.
진짜로?
오,
어.
그러니까 백만 원 된 줄 알았는데 그 천만 원
천만 원.
근데 진짜 더 웃긴 게 있어요.
된.
공을 공을 하나 빼고 계산을 이제 긁었는데 카드 긁었는데
천만 원이면 일억인 거지.
아, 이제 긁었어.
아, 긁었어요?
아, 카드를 긁었어.
아, 그거까지 몰랐어.
카드를 긁었는데 계속 그 카드사에서 전화가 오는 거예요, 저한테.
도난당한 거 아니냐고.
아, 아니, 어, 도난 도난 당했거나
한도 초과?
어.
이게 자꾸 이, 이, 이 가격이 왜 자꾸 긁히냐.
어, 큰 금액이 긁히면 원래 그래요.
어, 자꾸 카드 자꾸 긁힌다. 그 나는 왜 이게 안 되지? 이러고 나서 계속 긁었는데 이게 전화가 와가지고 오, 근데 이거 계속 긁 누가 긁는 것 같다.
여러 번 긁혔어?
근데 아, 이거 제가 긁고 있는데요. 그래서 그분께서 아, 그래요? 그래서 아, 아 근데 이거 맞나요? 이래서 아, 예?
<laughs> 아, 그 금액을 얘기해 줬어.
그때 알았어요. 아, 예? 그래서 그 가격을 보고 아, Sorry. <laughs> Excuse me, I'm sorry. Excuse me, I'm sorry. 이거 바로 내려놓고 바로 나갔어.
아,
거기에 내가, 내가 다른 걸 볼 수가 없어. 너무 창피해서.
그래서 잘 해봤습니다.
바로 나가요.
잘 해봤습니다. 전 육 번. 속이 너무 안 좋아. 저는 응아. 이거 이거 응아 응아 아니면은 거짓말이에요.
아 맞아.
팬사인회 하는데 앞니 고춧가루 세 개 끼어있는 걸 알았다. 저는 창균이 이 번. 몬베베 안 볼 때 몰래 빼는다.
어, 마, 마, 똑같지 뭐.
일단은 사 번 무조건 아니고요. 왜 말 안 해줬어요? 어리광 부려본다 절대 안 하고요. 물을 마시다가 살이 들린 연기까지는 안 해요.
난, 난 이거 약간 서- 오히려 그럼 떼주라.
지금이다.
약간 한 번씩 그 창균이 애교 부리는 그거
아 근데 이게 고춧가루 같은 경우에 창균이 그렇게 하지 않죠.
하긴 또 세 개니까.
예, 근데 저 오 번에 오 번에 한 문장 때문에 사실 이렇게 뺐는데 물을 마시다 살에 들린 연기를 한 명 없었으면 저는 오 번 했을 거예요.
<laughs> 세 개.
대기실로 잠시 도망쳤다가 아무렇지 않게 다시 등장한다.
음. 아, 예.
사 번 난 세 시 삼십 분부터 이거 상사. 저는 일 번 못한다고 하다.
음.
음.
예, 창균이 그냥 단칼에 아 이거 좀 이거 좀 해. 아니 못해요.
화났어?
야, 야 이거 좀 해. 아니 못해요. 오버랩으로 창균이 치고 나와요. 예, 야 창균이 어, 못해요. 전 무조건 일 번.
아, 말 자른다. 어, 그.
어, 안돼 안돼 안돼. 콜라 한 잔에 털어버린다. 이거 이게 없을 수, 있을 수 없는 일이야.
일 번 얼굴에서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 할 때 형원이 형은 난 고민했어요. 사실 일 번 아니면 삼 번이었거든요.
네.
근데 삼 번 할까도 생각을 했어요. 왜냐면 왜냐면
아, 진짜.
야, 삼 번.
제 삼 번이야.
그, 그
진짜 삼 번이야.
바로 바로 나오잖아.
알죠? 원래 그 평소에 형원이 형이 하는 그 답변들. 저는
어!
아, 누가 얘기해줬으면 좋겠거든.
진짜 이 기믹 기믹 덩어리.
사실 엄청 마음에 드는 얼굴은 아닌 것
어.
네, 덩어리 맞는데요.
같아요.
냄새는 풍기고 있어 한껏.
어.
인가? 아니면
아, 나 인스타 바이오 바꿔야겠다. 인간 기믹으로.
어, 좋은데?
어, 괜찮은데?
인기 인기.
채믹으로 바꿔. 채믹.
채믹 좋네, 채믹.
어, 채믹. 제가 봤을 때 이거 이 번은요, 형원이 형은 그 눈 이렇게 보듯이 이빨도 이렇게 보여줬을 것 같아.
음.
이렇게.
아, 멤버한테?
어.
음.
삼 번 오랜만에 쇼핑을 하러 갔다. 이때 무엇을 살까? 여러분 정답.
하나, 둘, 셋, 삼 번!
하나, 둘, 삼 번.
삼 번.
자, 이거 바로 넘어가죠.
야, 넘어가요.
네.
아, 겁나 웃기다.
아, 재밌는 사람들이네.
인스타 삼 번.
세 시 오십 분부터 바로 다음 일정이 있고요. 이거는 저는 좀 쉬웠어요. 형원이 형은 바로 못한다고 할 것 같아요. 그냥 아예 들은 척도 안 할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인성이 좀 문제 있는 거 아닌가요?
아, 채, 뭐 최성원 뭐 이거 해야 되는데 하는데 바로 그냥 이 자리에서 꺼버릴 것 같아요.
아니, 그 상사잖아, 상사. 직장 상사.
아, 내가 봤을 때
아, 그럼 너보다 더 빠른
아,
형원이 형원이 가끔
거네.
쟤 그게 아니야, 쟤 그렇게 못해요.
오 번도 해.
쟤, 쟤 간, 간이 작아가지고.
오 번 하다가 오 번 하다가 영 번으로 갈 것 같아.
아, 오 번.
화낸다 약간 이런 걸로 갈 것 같아.
아, 콜라 한 잔에 털어버린다가 아니라 어,
아니, 뭐 인성 문제 있습니까?
털다가 한 두세 번 되면은 이제 영 번 화낸다로 가는 거야.
화낸다. 아, 그럼 약간 콜라 한 잔에 털어버리다가 화가 자꾸 build up 되는 거네.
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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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오 번 무례한 사람을 만났다.
아, 저는 이 번 아니면 오 번 신경 썼거든요.
더 무례하게 군다.
아니면 신경 안 쓴다.
혹시 어떻게, 어떻게 보인 거예요?
아니 왜냐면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저랑 같이 그런 경험담이 있어요.
아, 형원은 무례하게 군다. 애기들 무례하게 군다.
저희 매니저가 불이익 같은 거를 당하고 있을 때 이제 같이 형원이
아, 맞지. 이거지.
아 잠깐만
형이랑 얘기를 했었던 적이 있는데,
아, hold up.
잠깐만 hold on hold on.
야, 이거 사례가 있어.
자 하나, 하나 둘 셋 일 번.
하나, 둘, 둘, 셋. 일 번.
그래서 아까 얘기를 해주면 그래서 매, 그 매니저 보호해주려고 일부러 더 조금 얘기한 것도 있었어요.
뭐 이거 뭐 무슨 아, 오.
옛날에 좋게 얘기했다.
어,
근데 일 번.
일 번
갑자기 인두의 케이크 됐는데?
근데 일 번 저도 일
같은데 저는.
아이, 매니저한테 욕하길래 저도
번입니다.
누가?
아 옛날에 아, 아 그래 하지 마세요.
욕했습니다. 아이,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시라. 아 하지 마.
아, 예, 알겠습니다.
알겠어요. 하지 마시라고요.
알겠습니다.
예.
자, 얼굴에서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
궁금하다.
얼굴만요? 머리부터 발끝까지요.
저도 이 번 생각했어요.
어.
정답! 그냥 말할게요.
예.
예.
근데 저, 제가 생각하기엔 오 번이에요. 그 기현이 형이 그 자주 하는 버릇 있죠?
나도 오 번.
아.
기현이 형은 그 이렇게 얘기도 될지 모르겠지만,
그 자주 하는 버릇 있죠?
아.
기현이 형은 그 이렇게 얘기도 될지 모르겠지만, 제가 제가 화장실 가면 <laughs> 소리를 들으면
사실, 사실 그 뒤에 하나 더 있잖아.
무조건 기현이잖아요.
어, 현이 형 시그니처 사운드예요.
아니 진짜로 어디 화장실을 가든 간에 이 소리가 들린다? 그러면 기현이 형이 있는 거야.
무조건 기현이 형이야.
팬사인회 하는데 고춧가루 꼈을 때는 일단 앞니를 최대한 숨겨본다.
아, 일단?
네, 일단요.
아, 네가 알아.
아, 일단 숨겨본다.
브레인스토밍이 잘 안 될 것 같아서 당황하니까 일단 숨길 것 같아요.
아, 일단 숨겨서. 오케이. 오 번은 제가 사 번을 골랐는데 생각해보니까 이거 일 번부터 오 번 다 있어요. 저는 정답은 사 번이에요.
그치만 사, 정답은 사 번이다.
근데 웃으면 인사한 뒤 찾아가서 따질 수도 있고요. 저는 더 무례하게 굴 수도 있고요. 그래서 멤버들한테 얘기할 수도 있고요.
일단 웃으면서 가.
더 친절하게 대해주면서 민망하게 만들 수도 있고요. 신경 안 쓸 수도 있어요. 저는 육 번 응아. 끝. 육 번 속이 너무 안 좋아? 응아.
자, 저는 원래 일 번 얼굴에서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
너 제, 제대로 해라. 너 이거 들.
사실 오 번이라고 좀 해봤어요. 근데 약간 기믹인 것 같아가지고 삼 번 딱히 마음에 얼굴 들지 않는다.
그렇지.
아.
자, 오랜만에 쇼핑하러 왔다. 이때 무엇을 살까? 저는 내가 가지고 있는 옷들과 맞춰서,
삼 번. 아,
아, 이거는
아, 진짜
진짜.
와, 양심이
채믹이다.
아, 진짜 양심이
없다.
진짜 채믹이다.
아니 몬베베랑 얘기하는데 거짓말해도 돼요?
없어. 진짜 양심이 없다.
아니, 내가 옷이 그 색깔 있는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갑자기,
모두가 yes라고 할 때 no라고 하는 남자.
와, 진짜.
갑자기 내가
색깔 입는 거 가끔 살 때 있잖아.
그러니까 내가 갑자기 핑크나 보라색을 사면은 같이 입을 수 있는 옷이 없기 때문에.
에이, 채믹이야, 채믹.
근데 그거를 인, 인스타 올리려고 하잖아요.
에이, 채믹이야, 채믹.
아, 그 핑크 옷을요? <laughs> 인스타에 올리려고? 아, 그건 아니고.
이거는 전 물음표로 체크하겠습니다.
저는 그냥 기믹이라 생각합니다.
아니, 아닙니다. 이거 이, 이, 맞, 맞춰서 입을 수 있는지 확인을 하고 사고. 속이 너무 안 좋을 때 응아.
어, 귀엽다.
아, 배 아픈데 가야지.
귀엽다, 귀엽다.
응아.
가야지.
저는 쇼핑 얘기.
어.
쇼핑 얘기 하는데 이 삼 번 있죠. 인스타 이- 올릴 때 이거 형원이 저격해서 썼는데 제가 안 해가지고 기분 상했어요 지금.
음, 저격수였구나.
아, 이게 삼 번이었는데.
저격형.
저격수였구나.
오, 스나이퍼였네.
아, 셔누 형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썼어 그러면?
현우 형, 오, 진짜 요새
현우 형이?
셔누 형 한가하구나. 어.
어,
자, 셔누 형 얼굴에서 어디가 제일 마음에 드나요? 네. 일 번. 저는 눈이 예쁜 것 같아요.
아 진짜?
야, 좀 의외인데?
아, 저 사람 기믹이냐 왜 사람이.
아, 이 사람 셔누 이거 카메라.
셔누 형 정답 일 번이라고요?
아, 자기가 사슴눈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어.
내 모습 보려고. 이렇게 하는 게 낫나? 이렇게 하는 게 낫나?
어, 진짜?
셔누 형 약간 사 번인데 몬베베는 저 얼굴 어디가 마음에 들어요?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아, 셔누 형 눈 보면서 왜 이렇게 젖었냐 막 이러면서 나한테.
자, 다음 이 번 팬사인회를 하는데 앞니 고춧가루 세 개 끼어있는 거 알았다.
와.
의 답은 삼 번 이미 볼 사람은 다 봤다. 당당하게 마이크를 들고 몬베베에게 왜 말 안 해줬어요 하고 어리광을 부려본다.
어리광이요?
희망사항인가요?
음.
아, 일단 넘어가 볼게요.
꿈 꿨어요?
자, 오랜만에 쇼핑을 하러 갔다. 이때 무엇을 살까? 뭘, 뭘까요?
일 번.
이왕 사는 거 비싼 거.
셔누 형 이 번 골랐어요. 길을, 길을 걷다 매장 유리에 맨 처음 보이는 걸 산다.
에이!
아, 진짜 형 왜 그래?
아, 비싼 거 사잖아.
형 왜 그래 진짜.
음. 자, 사 번 아까 그 상사 문제에는 오 번 매우 난처하지만 시키는 일을 끝낸 뒤 퇴근 후 콜라 한 잔에 털어버린다.
어, 이거 짠하다 이거.
음.
셔누 형은 이제 콜라가 아니겠지.
네.
그렇죠.
백홀이나 지금.
예, 뭐 셔누 형은 이렇게 시원한 걸로, 시원한 걸로.
시원한 시원한 오 번 무례한 사람을 만났다.
예.
일 번 웃으며 인사한 뒤 찾아가서 따진다?
야, 셔누이 그거 골랐어?
어.
셔누 그냥 숫자를 잘 모르는 거 아니야?
육 번 속이 너무 안 좋아해는 아, 와, 이 사람 기믹 다 됐네.
응아.
왜?
뭔데?
<laughs> 기믹 다 됐대.
당장 병원이야?
오 번 몬베베 저 아파요.
아, 진짜.
아,
아, 챙김 받고 싶어서.
아, 나 진짜.
아, 진짜. 아, 이게.
아 이거는 내가 봤을 때 형 일부러 했네.
아니, 아니야, 잠깐만. 거짓을 하면 어떻게 맞춰, 몬베베가.
아니, 몬베베를 다 틀렸어 지금 여기서.
몬베베 다 맞추려고 하고 있었는데.
야 이거, 야 이거 레전드네. <laughs> 저
와.
아, 응하잖아.
아파요.
저, 아니 이건 몬베베도 어떻게 맞춰요 이렇게 하면. 저, 아니 이건 몬베베도 어떻게 맞춰요 이렇게 하면. 셔믹이라는데 셔믹.
땡기면 빵 나오는 거지.
근데 이거 그 케이크 만드신 분이 평소에 아트를 하시는 분이래요.
오, 그, 오, 그, 오, 그, 오, 그 팝아트의 영향을 많이 받았어요.
분이래요. 그래서 이게 근데 이게 아트식으로 지금 이렇게 해, 해주시는데.
어, 봐, 이거 다.
어, 야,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보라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여기 다 보라고.
알았다.
모자르잖아.
딱 됐잖아 이 정도면 희야.
막 들어.
야 이거 무알콜 맞아? 약간
아.
아, 아,
Hey. Hey, what is this?
야 이거 무알콜 맞아? 약간
아.
아, 아,
Hey. Hey.
야 이거 무알콜 맞아? 약간
아.
아, 아,
Hey. Hey, what is this?
야 이거 무알콜 맞아? 약간
아.
아, 아,
Hey. Hey, what is this?
옆으로 돌려주세요.
돌릴라니까.
자, 돌려주세요.
자, 먹어볼까?
옆으로 돌려주세요. 돌리라니까. 자, 돌려주세요. 자, 먹어볼까?
네, 둘, 셋.
하나, 둘, 셋.
다음 거.
오케이, 자 다음 콘순이.
아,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그다음에 기루기 기루기 피스.
하나, 자, 하, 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자, 기루기 피스 어떻게 하는 거야?
얼굴, 얼굴 봐요. 얼굴 보여줘.
어, 아니, 얘들아 얼굴
얼굴 봐야 돼.
나
앞에 봐.
뭐야?
앞에 봐.
얼굴이 안 보여.
아니, 앞에 봐야 돼.
얼굴이 안 보여.
형 천재다.
와, 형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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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는 거잖아.
아니 나도 나도 이거 어디서 본 건데.
자, 하나, 둘, 셋. 얼굴 봐, 얼굴.
아, 야, 야, 내가 사, 사, 삼
우리 우리 몬베베 여러분들, 우리 전 세계 트렌드를 우리 기루기 피스를 좀 전 세계 트렌드로.
아니야 이거 내가. 아 이거 이거 어떤 분이 어떤 분이 패러디한 게 있는데 비슷하게 하시길래 제가 한번 해봤어요.
네. 기현 형이 요즘에 거의 기현 형 팔할이에요, 팔할.
아, 됐어.
기현 형 팔할. 예. 거의 다 터져요.
아.
자, 그만 웃고.
사랑한다 널 사랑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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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한다.